박진주입니다.
맛있어.
야, 뭐해?
아, 뭐 하긴 커피 마시지.
맛있는 거 먹네.
뭘 맛있어. 그 똑같은 거지 뭐. 어? 아, 아껴 먹어.
아, 같이 먹자.
맛있네. 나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요.
아하.
저 오빠 어디야? 아니, 어떤 년이 내 커피를 다 먹었잖아. 어디야? 빨리 와. 어, 어, 알겠어. 오빠, 오빠 빨리 빨리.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저, 저, 저 노란색.
마 니가 마 임마 마 그 사람 말하는데 진짜.
앉아 있어라.
예?
허허허.
어, 오빠 어디야? 아, 지금 잠깐만 와주면 안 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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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빨리 와, 빨리.
아, 야, 너 여기서 뭐 하냐?
아이 그매고.
넌 뭐냐?
엄마 또 뭐?
뭐 하네, 씨.
빠밤.
어디, 오라버니. 네, 어디세요? 아, 저 죄송한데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저, 저 이제 죽어요. 얼른요. 어, 네, 알겠습니다. 어이!
와, 저 뭐야 이거? 너네 뭐, 어? 왜 이러고 있어? 쟤야? 어이, 야! 사람이 말을 하는데 이게. 오, 누님!
어? 아,
아유, 어쩐 일이세요 여기?
예, 일어나, 일어나.
아유, 제가 어떻게 일어나요 누님 앞에서?
아, 동생들이야?
아, 뭐, 뭐 잘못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아, 아, 누님 앞에서 제가 어떻게 일어납니까?
아, 일어나.
조금 실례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예, 예.
아, 내 누나들.
아, 아, 나 뭐 그냥, 아, 아, 영구 올해 며칠이?
아이, 뭐 어쩐 일이세요 여기? 아, 저 올해 스물둘 됐습니다.
아, 아, 너무 뭐 왜 이렇게 존댓말이 하고 싶어지네요.
네네네. <laughs> 네네네. 아, 전 누님 볼 때마다 누님이 뽑아주셨던 머리 때문에. 아, 예. 아유, 예, 매번 좀.
아이, 영구, 이, 아, 어, 아이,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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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좀 무섭죠? 벗을까요, 이렇게? 아, 예, 예, 예. 아, 예. 다음부터 묶고 다닐게요.
야, 너무, 아유, 아유, 그래, 귀여워.
아유, 네네.
야, 야, 야.
예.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휴, 귀여워. 가. 가.
저요?
가.
아, 예, 예. 아, 예, 예.
아. 밥은 먹고 댕기나? 그래, 밥 먹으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리면 될걸? 나도 모르겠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했나 안 했나? 했나 안 했나?